안녕하세요, 광잼입니다. 제가 오늘은 아주 신기한 마술을 할 수 있는 물건을 가져왔는데요. 이 물건은 진짜 특이합니다. 아주 간단하면서도 사람을 진짜 깜짝 놀라게 만드는 그런 마술입니다. 자, 여기 주사위가 있는데 이걸 통을 두 번이나 겹쳐서 넣어도 이걸 혼자 듣기만 해도 무슨 숫자인지 알아맞힐 수 있다는 겁니다. 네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저는 그냥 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조그만 통 안에 넣고 여러분만 확인하세요. 보여요? 아, 안 보이는구나. 아, 저도 봐버렸네요. 아, 이렇게 보면 되니까. 자, 다시 할게요. 자, 그러면 제가 알아맞힌 다음에 공개를 하겠습니다. 자, 이 총으로 봉쇄를 했어요. 자, 이렇게도 안 보이시죠? 이쪽도 안 보이시죠? 자, 그럼 이거를 여기에 겹쳐서 있겠습니다. 그럼 제 계획대로 흔들어 볼게요. 자, 이거는 3입니다. 어떻게 알아맞혔냐? 자, 일단 결과를 보시죠. 맞죠? 자, 신기한 마술. 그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전 보지 않을 겁니다. 아유, 봐버렸네. 자, 뚜껑. 안 보이죠? 진짜 안 보이죠? 안 보이죠? 자, 그럼 여기 큰 통이 있겠습니다. 이렇게도 안 보이죠? 자, 이것도 안 보이죠? 흔들어 볼게요. 이건 숫자 5입니다. 어떻게 하느냐? 일단 결과부터 보시죠. 5가 맞습니다. 이걸 어떻게 하느냐? 이제 해법을 알려드리죠. 5가 이렇게 있는데 관객한테 이렇게 안 보이죠? 하고 이렇게 안 보이죠? 이렇게 하면은 여기 보이세요?
그러니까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이렇게 하면 5가 보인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상대방의 눈을 쳐다보고 밑으로 내렸을 때 주사위는 여기 위에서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게 돼 있죠. 그러면 이 5라는 숫자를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참 간단하면서도 이렇게 어려워 보이는 마술. 자, 여러분도 어떻게 하시는지 다 이해가 가시죠? 그럼 여기까지 광잼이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제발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